아, 오늘은 또 뭘 만들어 볼까나. 한번 농장 만들어 볼까? 농장 만들어 볼까? 농장 재밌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농장 만들어 볼까? 농장, 농장, 농장. 아, 오늘 머리 아프고, 머리깨 아프고, 배 조금 아파갖고, 조티아스를 풀까? 어저께 토를 존나 많이 해갖고, 어저께 배가 존나 많이 아파갖고, 진짜, 아우. 아니, 저번에 그 개새끼 누구였냐? 그 개새끼 누구였냐? 그 푸른 불꽃 지랄 예명을 따르던 그 푸른 오줌 싼 새끼 어디 갔냐? 그 새끼 맞짱 까자면서 지가 안 나왔어. 맞짱 까자면서 씨발. 쫄보 새끼가 따로 없어. 역시 유튜브 재미있어. 역시나 유튜브 재미있어. 재미있어. 오랜만에 급식실로 와버렸고, 딱딱. 꼭. 빨랑 가볼까? 지금 나 말고 사람이 별로 없단 말이야. 일단 우리 마을에는, 아마도 아니 말고. 일단 우리 마을에 지금은 없어. 왜냐면 지금은 다 학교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다 학교가 있을 걸 아마. 아니 말고. 어디다가 농장을 만들어 볼까? 아! 차라리 내가 저번에 좀 넓혀줬잖아. 넓혀달라 해갖고. 아, 내가 그 영상 안 찍었었나. 어쨌든 차라리 걷다가 짓자. 어차피 뭐 지금 당근만 하니까 차라리 당근 밀 농사 짓고, 그리고 사탕수수 몇 개 지어볼까? 사탕수수 좀 많긴 한데, 일단 흙이 꽤 필요할 것 같고, 비키비키는 타코 실력. 한번 뭐로 지어볼까?
일단 차라리 아니면 차라리 그걸 지어볼까? 차라리 나무 농장도 지어보자. 내가 이 마을 짓기 전에 살았던 마을에서 나무집을 지었었거든요. 햇. 어? 어떤 새끼들이 계속 이거 열어, 어? 아닌가, 기분. 기분 탓인가? 일단 그쪽으로 가면 일단 뭐, 대충, 아니요. 아, 차라리 저쪽 나가는 입구도 좀 만들어낼까? 여긴 상점, 창고. 그 다음에 여기 쪽에 이제 새로 있거든. 여기 쪽에 대충 내가 한번 보여주도록 하지. 잠시만 기다려라. 대충 그림판 같은 걸로 보여주면 되겠나? 그림판에서 대충 보여주도록 하지. 내가 착하니까 내가 한번 특별히 대충 보여주도록 하지. 잠깐 화면을 꺼준 뒤에 봐봐. 일단 여기가 우리 마을이야. 우리 마을이 있잖아. 그림을 역시 컴퓨터로 너무 못 그려. 마을. 근데 여기는 일단은 우리 연구원이 사는데, 연구원, 여기 연구원 지역, 그리고 여기 남의 집. 창로에 내 기억으로 아마 내가 여긴가 한 여기쯤에다 내가 넓혀놨거든. 차라리 여기 아니면 여기다가 이렇게 집을, 그 농장을 짓자. 농장을 지은 다음에 여기 남은 쪽 있잖아. 남은 쪽에다가 뭔가 다른 농장을 크게 짓고, 한마디로 오늘 노가다를 해야 된다는 거야. 한마디로. 오케이? Are you ready? 오케이. 한마디로 오늘 노가다를 해야 한단 말. 오케이? 들어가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다시 켜고, 잠깐만, 화면에 꺼졌나? 화면이 왜 꺼져 있을까나. 뚜뚜두, 됐다, 됐다, 됐다. 들어가자. 뚜뚜뚜. 저 전화 왔다. 아니? 괜찮은데? 끊어.
방 개멋졌다, 씨발. 내 기억에서 아마도 내 기억으로 일단 아마 여기일 거거든? 여기 내가 좀 넓혀줬어. 여기까지. 여기까지거든. 여기서부터 일단 여기까지. 창문은 일단 한 2,000크, 3,000크 정도 될 거야, 일단. 그래갖고 한 60블록? 아니면, 어디까지야? 오케이, 여기서부터 일단 여기까지거든? 그러니까 여기다 모루를 설치해 놓자. 오케이. 여기 개자, 개자, 개자. 여기 이렇게 해놓고 이제 여기서 이쪽 앞으로 쭉 가는 거야. 존나 힘들겠다고. 존나 힘들겠다는 거구나. 역시가 애들이 없으니까, 지금 애들이 없으니까 힘들겠다. 일단 작전은 짰으니까 만들고 보여주거나 그런 건 다음에. 오케이. 오늘도 일단 많이 했어. 바이.